삼 잼 받아주고. 여러분들 하이루 권루트입니다. 여러분들 하이루 권루트입니다. 예, 오늘의 게임 로블록스 킹피스 계속 이어서 진행해보겠습니다. Let's go! 제가 시청자님한테 제보를 받았어요. 이제 메뉴 들어가서 여기 나침반을 누르면은 이렇게 퀘스트 제보가 된다. 노란 색깔 보이죠? 아, 나 이걸 지금 알았어. 이 정보 알려주신 분 감사합니다. 오케이, 사람 없는 서버로 들어왔고. 아니, 너무 시끄럽단 말이야. 어우, 씨, 왜 이렇게 세? 에? 아, 그리고 이제 빙빙 열매 계속 써도 된다 하더라고요. 빙빙 열매가 진짜 겁나게 좋대. 그리고 킹피스를 하면서 느낀 점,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 미쳤어 진짜. 이게 알고 보니까 게임이 엄청 오래된 게임이더라고. 그렇지만 나는 시청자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성장하는 거지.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사십육 잼이나 있는데 이걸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알려주셔야 됩니다. 이 잼을 도대체 어디다 쓰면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 이걸 좀 알려줘야 돼. 삼... 오케이, 드디어 레벨 이백삼십. 이제 아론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론. 내가 전 영상에서 아론 잡았는데 이 칼 떴잖아, 이 칼. 아니야, 근데 칼을 안 쓰다 보니까 데미지가 너무 약해. 아니, 저 이거 용, 용은 뭐야 이거? 아니, 이 날개 달린 게 뭐야 이거? 피닉스?
안녕하세요.
아니, 형님 이거 제 거예요. 잡지 말아주세요. 엥? 오, 아니 이 형님이 잡아주니까 지금 뭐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깼는데? 퀘스트를? 아, 형님 고맙습니다. 진짜 누군지는 모르겠어. 아, 뭐야. 와우, 개꿀 개꿀. 아니, 이거 한 대만 쳐주면은 그냥 잡아주는데? <laughs> 그냥 한 번 때려주면 잡아준다. 형님 한 번 더. 아이스 스파이크? <laughs> 그리고 협동 플레이 하는 거지, 협동 플레이. 슉. 아, 아, 아이, 아이, 먼저 잡으시면 어떡해요. 아니, 그리고 제가 영상을 봤는데 이 메리, 메리를 좀 찍어줘야 된답니다. 그 다음 지역을 갈 때 이거 삼백 일을 안 찍어주면은 다음 지역 뭐 퀘스트를 할 수 없다는데? 그래서 이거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슉! 그렇지. 일단 여기서 삼백까지 찍고 다음 지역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침반 보면은 지금 다음 지역으로 가라는데 일단 보스로 뿔 좀 말자. 이게 맞는 것 같아. 이백팔십. 오케이, 이백구십. 오케이, 레벨 삼백. 이제 한번 다음 마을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음, 다 왔다. 아, 이거 그거네. 그 쌍디 나오는데, 쌍디. 여기 모를 수가 없지. 쌍디 나오는데. 내 원피스는 조금 봤거든. 퀘스트를 주시오. 오, 퀘스트가 이거 다크레그 이거네. 쌍디네. 쌍디 잡으러 하는데? 너가 쌍디야. 그런 거야.
나의 풀 콤보 촉! 오케이, level up. 쌍티도 뭐 별거 없구만. 아, 근데 불편하다. 이게 더블 점프가 없으니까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피존 따발총 Ice Spiky 바로 플로어 컷. 타라라라라라 스파이크 강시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오케이. 더 짧은 장소를 알아냈다. 이제 더 빠른 level up 할 수 있겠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기. 점프 하나밖에 없는 분들 잘 보세요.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삥 돌아서 가지 말고 여길 통해서 가면 됩니다. 이제 멜르 이제 삼백일이 됐고 이제 점프를 이 단 점프 할 수 있습니다. 하나, 어?
Nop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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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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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뭔가 잘못된 정보야. 아니 이거 멜르 이거 삼백일까지 찍으면은 점프가 늘어난다 했는데 왜 안 늘어남? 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찍을게. 아니 이거 뭔 잘못된 정보야.
Nope.
안돼 점프가. 아니 이게 뭔 상황이니. 아니 뭐임. 나 속았음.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은 이게 스탯들 다 방어 아니면은 파워 후르츠에다 찍는데. 아이 멜리 아, 아 뭐 나중에는 쓸모 있겠지만 아 억울하네 이거. 촉촉파 레벨 삼백오십. 이제 퀘스트가 바뀌었겠지? 그렇지, 바뀌었네. 퀘스트. 퀘스트가 바뀌었어요. 딱 봐도 된대 도리는. 뭐 도리도 쉽지. 총탁방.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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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피존? 이제 과일의 레벨은 천 레벨 돌파했습니다. 이제부터 방어력 좀 찍어줄게요. 아 이러다 한 방 맞고 죽겠어, 방어 안 찍으면. 오! 골드 스피어라는 걸 얻었는데? 칭. 응, 개쓰레기. 이거 못 참겠다. 이거 사백 찍고 한번 뽑기 하러 가자. 답이 없다 이건. 아, 뽑기 하는데 전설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근데 이거 지금 피존 날리는 거 소리 들어보니까 님몰캐시인가? 그 노래 나오는 그 독수리 아님? 아니 개웃기네. 여기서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 개웃기네 진짜 이거.
툭, 툭, 툭. 사백 레벨 돌파. 근데 다음 지역 가기 전에 일단 열매 뽑기부터 하자. 시장마을로 돌아가. 시장마을로. 오케이, 시장마을 왔고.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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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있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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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많아? 오케이, 바로 돈으로 뽑아보자. 지금 삼십이만 원밖에 없는데 돈 한번 가자. 촉! 전설?
응, 아니야.
아, 아, 잼으로 한번 뽑는다. 잼 그냥 딱 사십오 개 맞추려고 한번 쓰겠습니다. 사십오 개 맞추는 게 딱 맞잖아. 간다! 이! 어?
응, 아니야.
아! 오, 야, 눈섬이네, 눈섬. 지금 보니까. 냥, 냐냐냐냐, 냥냥. 아니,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사 번 있잖아요. 사 번. 이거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 모르겠어, 좋은 건지. 아니, 열매를 다 이쁘게 만드니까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은지를 모르겠네. 아니, 계속 하다 보니까 현질 마렵네, 현질. 아, 이게 상점 들어가 보면은 이거 퀘스트 이엑스피 이거랑 fruit bag 이거 두 개 사고 싶거든? 아, 모르겠어. 좀 잘 되면은 현질 해야겠다. 오백 렙씩 올려야 점프가 올려짐. 아, 진짜요? 그 아까 멜리 있잖아요, 멜리. 이걸 오백씩 찍어야지 점프가 하나 늘어난다는데? 바뀌었나 본데 이게? 그럼 제가 오백 찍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Level up 밀리 오백 찍을 수 있다. 아, 진짜 찍고 한번 보자. 톡. 와, 진짜 오백 찍었고 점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Nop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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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밀리 오백 찍어도 한 번밖에 안 되는데 맞나요?
A few moments later.
아니, 더 이상 말이 없어 이분. 아, 아, 오백이나 찍었다고 나는. 아, 눈물 난다, 눈물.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밀리 안 찍고 스워드 찍어갖고 칼이나 쓰지. 아, 이거 답이 없네. 아니, 킹피스가 레벨은 진짜 개빨리 오른다. 말이 안 되게 올라. 물론 내가 열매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 아니, 근데 여기는 gem이랑 돈이랑 열매 뽑는 확률이 똑같나? 그게 진짜 궁금하네. 그 프룻 워리어즈는 그 확률이 다르거든요? 토큰이랑 돈으로 뽑는 게? 근데 여기는 gem이랑 돈으로 뽑는 게 같겠지? 같아야지 무과금도 하기 좋은데. 열매 주세요, 열매 주세요, 열매 주세요, 열매 주세요, 열매 주세요. 열매 뭐 한 개 있긴 한데 드릴까요? 다들 레벨 몇이세요? 아니, 렙이 몇이길래 열매를 잘 나가지? 아, 칠십팔! 하, 오케이, 인정. 아니, 레벨이 칠십구였구나. 오케이, 레벨 오백. 야, 나는 오백인데 이제 시작하신 분도 있구나. 원래 자기가 필요 없는 거 남한테 기부하면 좋지.
안녕하세요.
어, 이분이구나. 이거 가지실래요? 보이냐, 이 영롱한 불빛? 이거 가져용.
안녕하세요.
드랍. 어, 그거 가지세요. 한 개 더 뽑아드릴게요. 야, 한 개 더 뽑자. 저분을 위해서. 아, 내 피 같은 돈 진짜. 가자! 오, 좋은 거? 설마?
오! 이게 독독인가? 어, 독독 하나 먹었습니다. 오, 나이스. 이거 가지세요. 이거 가지시고. 어, 그거 먹어. 왜 안 먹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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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 먹고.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어? 뭐야, 에케이유님 센가 보네. 아니야, 에케이유님 이거 부계인데? 아!